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 어, 저 기억하시나요? 예. <laughs> 어, 벌써 한 달이 새해 이십삼 년 벌써 또 한 달이 다 갔습니다. 세월 너무 빠릅니다. 뭐 다들 잘 지내시는지 어, 안부 인사 이렇게 보냅니다. 어, 사진은 제가 어, 뭐 우리 동네, 제가 사는 반송이라는 동네가 좀 못 사는 분들, 그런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다른 어떤 부산에 있는 다른 도, 그 동네보다. 그래서 제가 하- 어, 자주 이렇게 찌짐을 나눔을 합니다. 뭐 지금은 추워서 못 하고 있고요. 어, 수시로 제가 찌짐을 이렇게 나눔을 하는데, 어, 나중에 또 우리 또 날이 따뜻해지면 또 찌짐 나눔 할 겁니다. 그때 우리 어, 어, 오셔가지고 우리 또 다문화 가족 여러분들, 어, 반송에서 가까운 데 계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뭐 또 같이 이렇게 어, 맛도 보고 <laughs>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들 어, 잘 건강하게 어, 우리 얼굴 다시 볼 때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아름답게 잘 살고 계세요. 어, 봄에 한 사월 벚꽃 필 때 우리 만나가지고 김밥 싸고 해가지고 그 부산 시민공원, 그 교통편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서면 옆이잖아요. 그죠? 우리 그 부산 시민공원 가가지고 어, 우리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 애들이랑 같이 운동도 하고, 하여튼 제가 그 프로그램을 좀 재밌게 한번 짜 볼게요. 뭐 특별하게 크게 그런 어, 그, 어, 뭐 도구라든가 뭐 그런 거 안 필요 안 하고 그냥 우리 맨몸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한번 연구를 해볼 테니까 어, 지금부터 단디 단디 준비해 가지고 그때 우리 또 새봄 한 사월 오월 한 오월 사월? 아니, 사월 중후반이면 아마 될 것 같네요. 그죠? 이제 세월이 빠르니까 금방 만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씩 안부 인사, 어, 자기 근황 같은 거, 또 좋은 사진 같은 거, 우리 요, 뭐라 그러죠, 이거? 요 같이, 아, 단톡방에, 어, 이렇게 가끔 올려주시면 또 이렇게 안 썰렁하지도 않고 참 좋을 것 같네요. 예, 우리 또 만날 때까지 안녕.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진짜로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제가 사는 동네 옆집 아저씨하고 어, 찌집 나눔하고 어, 이렇게 또 고기 구워 가지고 요 제가 운영하는 사랑방입니다. 동네 사랑, 사랑방. 아, 여기서 또 이렇게 고기 구워 가지고 어, 동네 분들과 어, 같이 소주 술 한잔 하려고 지금 새우하고 어, 고기하고 꼬지하고 마늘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자주는 못해도 제가 어, 돈을 조금씩 조금씩 아껴 가지고 저도 뭐 어려운 형편에 있지만 또 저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또 제가 이 사회로부터 어, 받은 그런 은혜에 감사함에 사랑에 조금이라도 제가 어, 이 사회에 돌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제 나름으로 어, 작은 성의였지만 조그만 그 조그만 하나의 어, 그 내 마음의 표현이지만 이렇게 또 자주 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방송에 가까이 계시는 분들 계시면 우리 또 올해에도 해, 좀 날이 따뜻해지고 이러시면 어, 자주 놀러 오셔가지고 같이 라면도 끓여 먹고 같이 재밌게 놉시다. <laughs> 어쩌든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아름답게 잘 행복하게 잘 살다가 살다가 또 어, 한 번씩 얼굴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요 제가 운영하는 요 사랑방 바로 이 층에도 이렇게 보시면 어, 어느 나라 사람인가 하여튼 외국 분들이, 외국 근로자분들이 이렇게
로안. 이거 오일?
Mướp đắng, mướp đắng, nhồi thịt.
살고 계세요.
이름. 아, 고기.
Mướp đắng 고기.
오, 돼지고기.
네.
아, 돼지고기.
돼지고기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름?
계산, 계란.
계산.
네. Trứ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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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ứng.
아, 고기.
계란, 계란, 계란.
등? 계란, 계란. 아, 오케이, 오케이.
Trứng, trứng. 네. 베트남 trứng.
베트남.
Trứng gà.
아, 예?
Này, quay này này.
이거 소고기?
소고기.
아, 소고기.
네. Bò đấy.
Thịt bò xào giá. <laughs> Thank you, thank you.
네.
맛있어요, 이거? 근데, 아, 베트남은 그거, 막, 향신료, 뭐, 꽃, 후춧가루 막, 냄새 별로 안 나?
까이야.
태국, 태국!
아, 네, 네.
오! 못 먹어. 태국 음식 너무 이거 냄새 많이 나.
Bọn Thái ăn cay.
어, 어, 어. 예, thank you, 오케이.